네, 나태주님 지금 몸이 아프신지 마음이 아프신지 분명히 아프신 것 같아요. 기운이 없어 보이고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눈빛 좀 마음이 아프고 기가 좀 빠져 보이시네요.
맞아.
힘들지.
맞아.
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나태주님은 성인가요에서 지금 인정을 받고 시작을 하셨지만 진짜로 좋은 곡만 전략적으로 본인이 무대를 어떻게 꾸미고 어떻게 안무를 할 거고 어떻게 무술 춤을 출 건가 이거를 작곡가하고 정말 정말 정말로 디테일하게 곡을 만들어서 받으면 세계 시장에 나가서 어느 그룹보다 확실하게 붙을 수 있는 진짜 경쟁력 있는 아티스트예요.
진짜야.
진심입니다. 그거를 아직도 결승 무대가 있으니까 포기는 하지 마시고 힘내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